경청은 자신의 인격을 살찌우고 말의 깊이를 더해주는 원모 심녀의 작전이다. 작전이다. 경청은, 나 경청을 진짜 잘하거든요. 경청 잘하고, 근데 내가 너무 흥분하거나 그러면 말을 끊어먹는 게 있어. 말을 끊어먹는 게 있는데, 그래도 나 나름 엄크, 엄크, 엄크? 나름, 맞아. 이쁜 말 잘하는 사람 좋아. 그리고 나는 이쁜 말 잘하는 사람도 좋고, 이렇게 나를 진짜 내가 엇나갈 수도 있고, 말을 이랬다가 저랬다가 내가 잘 그러잖아. 근데 그거를 잘 해석해서 이러면 이때는 안 됐어. 이렇게 하지 말았어야 했어. 너는 그게 잘못했어. 이렇게 좋게 얘기해주면 나는 잘 들어. 근데 야, 너 그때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. 너 왜 그렇게 얘기했니? 이런 식으로 얘기해주는 사람한테는 나는 내가 아무리 잘못했어도 미안하지가 않아. 아무리 언변이 뛰어난 사람이라도 듣는 귀가 없다면 그 사람의 말은 가벼운 말장난이 되기 십상이다. 난 그래도 언변이 뛰어난 사람이 좋아. 이렇게 말 잘하는 사람 있잖아. 그래서 말로 막 홀리는 사람. 근데 그게 나한테 감동이 돼야 돼. 나한테 감동이 되면 난 그 사람이 좋아 보여. 순간 혼자 짝사랑을 해. 그런 사람한테. 신기하죠? 나는 그런 거에 좀 꽂히는 편이야. 말에. 말에 많이 현혹되고, 근데 행동도 똑같아야 돼. 행동도 똑같아야 돼. 행동이 말과 전혀 다르면 너무 싫어.